안녕하세요. 오이카의 김종현입니다. 제가 오늘 찍을 컨텐츠는요, 라이딩 팁인데요. 사실 저희 팀이 팀씨티라고 해서 카빙트릭 팀인데 라이딩은 기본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라이딩 팁을 드릴 건데 뭘 드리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 초보분들은 힐턴을 toe turn보다 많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힐 turn에 대한 팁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베이직 카빙부터 시작하시잖아요. 그래서 베이직 카빙 자세를 잡으면 이렇게 해서 골반 오픈하고 각도대로 서서 베이직 카빙은 기본적으로 좌우로 기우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전향각이니까 당연히 좌우로 기우는 건데 초보분들은 보면은 안 된다는 분들 보면은 좌우로 이제 시작하려고 이렇게 골반 오픈하고 시작은 해요. 근데 막상 시작하다가 타는 걸 보면 몇 턴 지나가시면은 이렇게 돼서 위아래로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데크의 중심축 안에 있으라고 우리가 항상 말하잖아요. 그래서 좌우로 하더라도 여기서 데크의 중심축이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기울기에서 중심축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외경을 배우고 이 안에 어떻게든 들어가서 타려고 해요. 그쵸? 근데 많이 간과하시는 게 옆으로 봤을 때 좌우는 어떻게든 데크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전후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하세요. 그냥 말 그대로 전후도 마찬가지로 중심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데크 중심 안에. 근데 전후로 많이 나가거나 후로 많이 나가면 당연히 후로 많이 나가면 앞발에 그립력이 없을 테고 전후로 많이 가면은 뒷발에 그립력이 없겠죠. 경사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냥 내리막길에 서 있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내리막길에 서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서 있을 때가 가장 편할까요? 그냥 앞발에 체중을 걸어 놓는 게 가장 편해요. 이거를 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겠다고 버티고 누르고 있는 게 편한 게 아니라 그래서 뒤에 이러고 있는 게 편한 게 아니죠. 그쵸? 그냥 중심 가운데다 놓고 체중 그냥 걸어 놓는 게 가장 편해요. 지금처럼. 그쵸? 근데 이건 우리는 보드는 근데 낙하 운동이에요. 그쵸? 이렇게 있으면 가만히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없어요. 밑으로 내려가겠죠? 전향각으로 치면 그냥 우리는 밑으로 떨어지게 돼요. 이렇게. 자, 중심축이 이제 앞으로 빠지게 되면 예, 앞으로 빠진 상태로 기울이게 되면은 뒷발의 그립력은, 노즈는 뭐 강하게 밟힐 수 있지만 뒷발의 그립력은 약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상태로 초보분들이 기울이게 되면 턴의 마무리까지 간다고 했을 때 이제 턴 마무리 부분에 옆으로 가는 부분에서 시선과 골반이 같이 가려야겠죠. 그럼 지금 뒷발 보이세요? 붙여놓는다고 해도 돌아가게 돼요. 그럼 가뜩이나 앞으로 쏟아져서 뒷발에 그립력이 없는 상태에서 돌리기까지 해요. 로테이션까지 오게 되면은 뒷발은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겠죠. 이 중심축은 그러니까 좌우 중심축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전후 중심축도 당연히 중요한 게, 여러분들 BEP 연습하거나 뭐 베이직 카빙 연습할 때도 BEP 잡는다고 지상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뭐 뒤쪽에 앉아주고 상체를 접어서 중격을 만들어라. 이런 거는 당연히 지상에선 돼요. 근데 막상 경사, 우리는 지상에서 타는 게 아니잖아요. 경사로에서 타는 거지. 그럼 이 자세를 지상에서 잘 만들어도 실질적으로 슬로프에서 초보분들이 만들려고 하면 경사에 이제 내려가면서부터는 이게 깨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경사가 무서우신 분들은 뒤로 더 많이 깨질 거고, 그러면 앞발에 노즈 그립력이 없겠죠. 반대로 베이직 카빙이나 뭐 경사에 대한 무서움이, 베이직 카빙을 많이 연습했거나 이 정도 경사에서 이제 무서움이 없으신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던지거든요. 던져서 기울여요. 그렇게 되면 던지면서 앞으로 이렇게 돼서 던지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고요. 맨 처음에 경사로에 서 있었을 때로. 그러면은 아까 가장 편한 자세가 어떻게 됐죠? 여기에요. 그쵸? 이 상태에서 하면 나는 체중을 걸어놓기만 한 거예요. 내가 누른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서 있은 상태에서 앞발에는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겠죠. 누르는 게 아닌 버티죠. 버텨지는 힘이 들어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전향각으로 바꾸면, 자, 여기서 나는 이제 밑으로 내려간다고 해도 걸려 있으면 앞으로 쏠리지 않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신경 써야 될 게 뭘까요? 뒷발이거든요. 왜냐면 앞발은 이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기울인다고 해도 노즈에는 기본적으로 엣지가 프레스가 들어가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뒷발에 신경 써서 뒷발의 엣지 그립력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뒷발의 프레스를 신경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턴의 후반부까지 이제 가게 되면 골반을 같이 뭐 시선이랑 같이 이동시켜준다 해도 지금 아까랑 다르죠? 뒷발이 움직이지 않아요. 앞발은 당연히 고정이 돼 있고요. 그럼 당연히 양발에 동일하게 힘이 들어가서 터지지 않는 힐턴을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스키장들이 다 개장을 곧 할 텐데, 개장하게 되면 베이직 카빙부터 연습하시잖아요. 그쵸? 베이직 카빙 연습하실 때 이제는 단순히 좌우로만 기우는 것만 생각하시지 말고 앞뒤로 빠지는 것도 생각하셔서 베이직 카빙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맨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빠져버리면은 골반이 다치거든요. 그러면 좌우가 아니라 어느 순간 각도는 전향각이지만 이제 앞뒤로 타고 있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발전이 없겠죠? 네, 오늘 드린 이 팁이 많은 분들, 특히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사실 초보자분들은 막막하잖아요. 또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이것저것 자기가 찾아보고 영상 보고 해도 맞는지 헷갈리고, 그래서 최대한 어려운 용어 없이 풀어서 설명드리려고 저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도 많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